씨발 보여줘. 다섯 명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씨발 보여줘. 알겠어?
영림마을 방범대 파이어!
열 명의 협곡 패밀리들이 미드에 출몰하여 영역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왔네 씨발. 어이! 소녀시대! 어이! 하춘아 씨! 그렇게 꼭 영역 표시를 해야 되냐?
양쪽 모두 이렇다 할 피해 없이 자신들만의 라인으로 복귀합니다. 수월한 leash에 따봉 하나 날려주고 레드를 야무지게 먹습니다.
야무지게 먹...
안녕, 난 목수 아저씨야.
자라나는 새싹의 잔털까지 뽑아버리려는 목수 아저씨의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현행범 체포합니다.
나는 아트도 Delicious.
허나 상대 top이 죽었다면 우리 top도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여야 합니다.
드디어 겨우 우리 둘만 있을 수 있게 됐구나.
마치 이파리 몇 개 남지 않은 마지막 잎새를 보는 것 같군요. Top에 떨어진 장작을 치우기 위해 빗자루를 들고 출동합니다. 길을 걷다 갈증을 느꼈던 마이씨는 준비된 자판기에서 녹차 라떼를 한 잔 뽑아 마시고 있던 중 같은 환경미화원인 세주씨를 만났습니다.
뽕 한쪽도 나눠 먹으라고 했어. 와.
정말로? 뻥이야.
결국 값을 톡톡히 치르게 됩니다.
시간 있으면은 저랑 사우나나 같이 하죠.
아, 아니, 아니.
이 새끼부터 잘라요? 엄지부터 잘라요? 아예 그냥 쌔바닥을 잘라버리는 거 어때요?
처음부터 너무 흉악스럽잖아.
계속해서 무럭무럭 자라나야 할 새싹을 밟아버리는 목수 아저씨.
얘 꼭 그랬어야 되냐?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죽을 때가 되었구나.
야! 내려와, 이 새끼야! 어? 내려와! 어? 내려와!
이토록 애타게 새싹을 부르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쇠사슬!
아, 예.
저 갓나 새끼 그냥 보내라.
아, 모르는 놈한테 왜 그러세요?
모르긴 왜 몰라. 잘 알지. 갈 때까지 간 놈.
헤어진 자작나무 신세가 될 뻔한 것을 리플을 돌려보기 전까지는 모르고 있을 겁니다. 무언가를 준비하는 듯한 와드, 쓰레기를 수거하기 위해 찾아오는 세주씨를 부르는 것이었군요.
아, 이 새끼 저 귀엽게 생겼는데, 어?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그렇게 끌려가버리면 난 어떡해?
뛰지 말라고!
그렇게 가버리면 난 어떡해?
멈춰!
파란 스머프의 태각핑을 보고 깜짝 놀란 적팀 빨간머리 소녀가 다시 미드로 내려옵니다. 그렇게 지도에 남겨진 일곱 개의 관광지를 구경하기 위해 으슥한 골목으로 들어오셨다면 꼭 한번 들렀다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래쪽 드래곤과 버금가는 정령님을 위해 시원하게 때도 벗겨주고 등에 나있던 여드름도 깔끔히 제거해주니 서비스에 몸둘 바를 몰라 하시는 정령님, 입소문을 타고 찾아온 손님들도 풍족한 서비스에 만족하며 떠나갔습니다. 부실골 숟가락들에게는 공통된 필수 사항이 있습니다. 일 번 키를 먹는다.
이번 킬을 내어준다가 존재합니다.
돌아갈 길이 바쁜데 뭘 기다립니까?
뭔 소리야?
왜 저게 안 죽어? 버그 아니냐?
오로지 눈에 보이는 것은 상대의 체력 게이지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는 서폿은 당장이라도 행복 버튼을 누르고 싶어지지만 앞서 말했다시피 숟가락들의 공통된 필수 사항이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몸 약한 두 챔피언이 있습니다. 하나는 숟가락을 기준 삼아 안전라인을 만들어내며 또 한 명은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진정한 도구입니다. 집까지 들려오는 구슬픈 비명소리를 듣고 새를 타고 날아온 윗집 아저씨, 사춘기에 접어든 아랫집 딸 캐틀을 만났습니다. 트렌드에 벗어나는 위치 선정. 멧돼지 고기에 꽂힌 특이한 식탐. 그런 그녀에게 건강에 좋은 녹즙을 챙겨 먹여도 돌아오는 대답은 싸늘한 냉대뿐입니다. 서포님, 성질나면 버려도 돼요. 제가 허락할게요.
뭐요?
I am Groot.
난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리허설 없으니까 한 방에 가자. 오케이? 야, 꽉 잡아. 한 방에 안 뒤지면 뒤질 때까지 쳐맞는다.
에, 긴장하지 마. 어? 괜찮아. 나 이런 거 많이 해봤어. 하나, 둘, 셋!
아직 덜 자란 새끼 새싹과 서폿이 신나게 두드려 맞고 있어도 방에 틀어박힌 채 미니언을 잡는 불효녀 캐틀. 배고플 때 나타나 잘 차려진 밥상 위에 숟가락을 올린 뒤 말라버린 새싹을 매정하게 버립니다.
아니, 이런 개같은 놈을 봤나?
눈만 마주치면 사랑에 빠져버리는 목수 아저씨 때문에 이슬이 며칠 새도 없이 달려와 그녀들을 지켜줘야 합니다.
셋까지 불어. 너 고추 잘라서 토치로 그슬린다? 하나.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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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주세요.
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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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후 블루팀의 항복 선언으로 게임이 끝이 났지만 그들만의 싸움은 계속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